안녕하세요. 옛날 우리나라도 자고 나면 사람이 죽고 밤새 어떠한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안녕하세요 자고 일어나서 했던 게 지금의 안녕하세요 인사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សុខសប្បាយ 또는 ជំរាបសួរ 이 아침 인사입니다. 근데 대단히 제가 밤새 자고 일어나서 놀란 게 아직도 태국이 캄보디아를 폭격하고 F-16을 이용해서 캄보디아의 여러 학교, 어린이들이 다니는 학교, 또 다리 또는 공공건물, 그리고 유네스코가 지정한 아름다운 캄보디아의 유적, 그거는 캄보디아만의 재산이 아니고 우리 모든 지구인의 유적이고 지구인의 자산입니다. 이런 것들을 태국에서 2025년 12월 22일 새벽까지도 폭격하고 부쉈다라는 아침 정보입니다. 대단히 이게 지금 걱정되고 우려되는 게 이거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단히 잘못된 시각과 안 좋은 시각으로 캄보디아를 상처를 주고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고 있는 그런 유튜브 또는 틱톡, 페이스북의 이 댓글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ខ្មែរ 캄보디아 មនុស្ស សុំទោស សុំទោស ខ្ញុំសុំទោស 나는 진짜 미안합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កូរ៉េ មនុស្ស អាក្រក់ ខ្ញុំសុំទោស ខ្ញុំសុំទោស ខ្មែរ មនុស្ស ខ្ញុំសុំទោស 정말 한국 사람을 대표해서 그런 많은 사람들의 잘못된 시각과 그 댓글들 이런 것들을 제가 대표해서 사과드립니다. 캄보디아인 크메르인 여러분, 정말 ខ្ញុំសុំទោស 상처받지 마시고 또 앞으로 캄보디아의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지금의 지금 현재 전쟁과 고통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 힘들 내시고 수수 화이팅 해주시기를 빌겠습니다.
압살라 춤은 그 움직임 하나하나마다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특히 느린 동작에서 나오는 섬세함과 부드러운 곡선의 아름다움이 이 춤의 가장 큰 묘미라고 합니다.
이곳은 압살라 춤을 가르치는 예술학교인데요. 실제로 춤의 동작과 손의 모양은 앙코르와트의 조각과 일치합니다. 천상의 무희들이 추는 압살라 춤은 신비로운 앙코르와트와 더불어 캄보디아인들의 전통이자 자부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앙코르의 유적 가운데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아름다운 사원이 있는데요. 온통 붉은 사암으로 지은 반티아이 스레이 사원입니다. 특히 이곳의 여신상은 동양의 모나리자라고 불릴 정도입니다.
보시면 알지만 저렇게 옛날에도 많은 베트남과 태국 외부의 침입과 문화유산 파괴로 정말 캄보디아가 저렇게 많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이곳의 부조들은 마치 돌이 아니라 나무가 새겨진 것처럼 섬세하고 정교합니다.
보시면 알지만 저 좋은 유적들, 저 아름다운 유적들이 많이 파괴되고 머리가 없고
힌두교의 신 중에는 가네샤라고 하는 코끼리 신도 있는데요. 그래서 코끼리 형상을 한 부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너무 가슴 아픈 것들이 목격됩니다.
자연에 의해 사원이 무너지는 과정과 그 결과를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전성기 당시 3,000명의 승려가 살았을 정도로 그 규모가 컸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그 흔적뿐이지만 말이죠. 만약 나무를 제거하면 건물도 붕괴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손대지 못하게 한다는군요. 15세기 크메르 왕국은 전쟁으로 멸망했지만 그들이 남긴 역사적 유적들은 밀림 속에서 자연에 의해 멸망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캄보디아에 다녀오고 여러 가지 이 캄보디아의 유적들 또는 캄보디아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가오리가 살고 있습니다. 가오리가 4m가 넘습니다. 이 캄보디아 메콩강에 메콩 떡등내에 가오리가 4m 가오리가 살고 있고, 또 강치라는 돌고래죠. 민물 돌고래도 지금 현재 과거에는 수백 마리가 있었지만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은 60여 마리가 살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캄보디아 저 많은 유적들, 캄보디아 자바르만 왕족 시대에 그 찬란했던 문화, 과거에 태국과 베트남, 동베트남, 라오스, 동미얀마까지 지배했던 그 거대한 크메르 왕국, 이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문화유산을 간직하고 있는 캄보디아. 우리는 이 아름다운 캄보디아를 보존하고 또 잘 지켜지기를 정말 진심으로 함께 해줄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날 저렇게 약하고 훈센 정권, 무능한 정권 때문에 외침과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캄보디아인들에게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니 우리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저와 함께 해서 캄보디아인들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말들을 삼가해 주시고 응원을 함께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부족한 동영상 끝까지 보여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អរគុណ អរគុណច្រើន.